그 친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볼넷으로 출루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경기는 그렇게 끝났죠. 워싱턴 내셔널스의 데이브 마르티네스 감독은 패배의 아픔을 삼키듯 천천히 한마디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칠 회에 나온 그저 그런 볼넷 하나가 결국 칠 분 만에 감독이 이끄는 수비진 전체를 무너뜨리는 도화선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정후는 스윙도 도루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일루에 나가 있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무릎 꿇게 만들었습니다. 단 한 번의 볼넷이 어떻게 이토록 강력한 폭발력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KS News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워싱턴 내셔널스는 이번 시리즈의 시즌 최다인 오 연승을 기록하며 좋은 분위기로 임했습니다. 특히 불펜진은 평균 자책점 이 오십 이하를 기록하며 단단함을 자랑했습니다. 데이브 마르티네스 감독은 이정후를 반드시 묶어야 할 핵심 연결고리로 꼽았습니다. 이정후는 최근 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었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타선에서 삼진율이 가장 낮은 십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정후를 존 밖으로 유인해 헛스윙을 유도하는 전략은 경기 초반 육 이닝 동안 효과적이었습니다. 고어는 일 회 이정후를 삼진으로 돌려세웠고 사 회에 단타 한 개만을 내줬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칠 회 불펜이 등판하면서 모든 계획이 무너졌습니다. 단 네 개의 공만에 이정후가 볼넷으로 출루했고 이후 세 번의 플레이에서 곧바로 선취점을 올렸습니다. 이 순간 마르티네스 감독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이정후가 일루에 나가는 순간 그 누구도 그를 완벽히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데이브 마르티네스 감독은 마치 막 굴착 현장에서 사고를 겪은 사람처럼 회견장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두 눈은 책상 위에 고정된 채 누구와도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경기 전에 분명히 선수들에게 말했습니다. 만약 반드시 잡아야 할 주자가 있다면 그건 바로 이정후라고요. 마르티네스 감독은 고개를 들며 목이 메인 듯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정후만을 위한 투구 시퀀스, 그만을 위한 별도의 플랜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도 결국 불펜이 볼넷을 허용해버렸죠. 그 순간 겉보기에는 별다를 것 없는 그 볼넷이 바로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스윙도 하지 않았고 도루도 하지 않았습니다. 딱히 특별한 행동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결국 득점에 성공했죠. 경기를 지켜보는 내내 우리가 경기를 통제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수판을 돌아보는 순간 어느새 일 영이 된 것을 보고 마치 건물의 가장 밑바닥부터 무너져 내리는 걸 아무도 막지 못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마르티네스 감독은 잠시 말을 멈추고 먼 곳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정후가 홈을 밟고 들어오던 그 순간 우리 더그아웃에서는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구 하나 노트를 꺼내지도 않았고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우리는 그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모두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경기가 끝났다는 사실을. 그 친구는 출전 금지다라는 말은 결코 즉흥적인 푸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명확한 인식입니다. 당신이 어떤 존이든 어떤 타자든 완벽하게 봉쇄할 수 있다고 해도 이정후가 일루에 나간 순간부터는 그를 제어할 수 없습니다. 그때 이미 승부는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단지 당신이 아직 그 사실을 모를 뿐이죠. 맥켄지 고어는 기자석 끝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땀에 흠뻑 젖은 유니폼을 아직 갈아입지도 못한 채였습니다. 그는 물병을 들어 무언가 말하려다 이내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저는 감독님이 원하신 대로 정확히 던졌습니다. 처음 두 번은 이정후를 삼진으로 잡았고 한 번은 단타 하나를 내줬을 뿐입니다. 고어는 고개를 들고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경기를 우리 내셔널스 쪽으로 끌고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어가 보기에 이정후를 제어하는 유일한 방법은 존 밖으로 유인해 헛스윙을 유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정후는 정말 특이한 선수입니다. 절대 무의미한 슬라이더에 방망이를 휘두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공을 일부러 더 멀리 던져야 했죠. 일 회에는 그 전략이 통했습니다. 사 회에는 단타를 맞았지만 아직 큰 압박을 주지는 못했죠. 고어는 육 회를 마치고 마운드를 내려오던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당시 경기는 영 영의 팽팽한 균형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불펜진에게 단 한마디만 했습니다. 이정후만은 절대 출루시키지 마라. 그런데 몇 분 지나지 않아 이정후가 삼 루에 서 있는 걸 봤고 점수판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투수가 홈런을 맞는 걸 가장 두려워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이정후를 상대할 때는 단 한 번의 볼넷이 경기 전체를 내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